여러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목줄을 죄던 수탁 규제를 사실상 폐지했다는 일 급 기밀급 정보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규제 완화가 아닙니다. 월가 기관들이 수천조 원의 자금을 들고 합법적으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에스이씨가 직접 깔아줬다는 명백한 증거란 말이죠. 오늘 제가 폭로할 내용은 에스이씨의 발표 뒤에 숨겨진 리플의 거대한 야심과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어떻게 전 세계 사천조 원 파생상품 시장을 집어삼킬지에 대한 치밀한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놓치면 여러분은 기관들이 차려놓은 거대한 잔치상에 숟가락 하나 얹지 못하고 그저 남들이 부자가 되는 걸 멍하니 지켜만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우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달성한 기록부터 냉정하게 확인해 봅시다. 출시 일 년 만에 글로벌 탑 파이브에 진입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올해 안에 탑 파이브 간다고 했을 때 다들 비웃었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시가총액 십억 달러, 우리 돈 일조 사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무서운 건 리플이 최근 인수한 히든 로드와의 시너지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분명 이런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아니, 스테이블 코인이 잘 나가는 건 알겠는데 그게 엑스알피 가격이랑 무슨 상관이야? 엑스알피는 찬밥 신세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말이죠. 완전히 잘못 짚으셨습니다. 그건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일차원적인 걱정입니다. 알엘유에스디는 엑스알피 생태계로 돈을 끌어들이는 미끼이자 입장권일 뿐입니다. 리플이 인수한 히든 로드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전 세계 외환, 파생상품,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초대형 프라임 브로커입니다. 이들이 일 년에 처리하는 청산 규모만 무려 삼조 달러, 사천조 원이 넘습니다. 단순한 코인 거래가 아닙니다. 선물, 옵션 같은 복잡한 파생상품 시장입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금이 알엘유에스디를 통해 엑스알피 레저 위로 올라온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엑스알피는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사천조 원 시장을 지탱하는 기축 통화가 되는 겁니다. 기관들이 일 분 일 초가 급한 파생상품 거래에서 테더나 유에스디씨를 쓸까요? 아닙니다. 가장 빠르고 수수료가 싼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 조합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에스이씨의 발표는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에스이씨는 브로커 딜러들이 가상자산 증권을 수탁하고 거래할 수 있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여기서 가상자산 증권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코인을 증권으로 규제하려는 거 아니냐며 겁을 먹지만 그건 세력들이 원하는 반응입니다. 진짜 속뜻은 이렇습니다. 이제 주식, 채권, 파생상품 같은 모든 금융상품이 토큰화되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테니 증권사 너희들도 합법적으로 이 시장에 뛰어들어라. 이제 맘 놓고 돈잔치 벌여라 라고 멍석을 깔아준 겁니다. 폴 애킨스 신임 에스이씨 의장이 모든 자산은 on-chain으로 갈 것이라고 말한 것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판에서 가장 준비가 잘 된 곳이 어디겠습니까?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아닙니다. 그들은 증권을 다룰 면허가 없습니다. 오직 주식, 채권, 파생상품을 다룰 수 있는 프라임 브로커 면허를 가지고 있고 사천조 원을 처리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춘 곳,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히든로드 인수를 통해 이미 리플 프라임이라는 서비스를 완성했습니다. 에스이씨가 규제를 풀자마자 리플이 가장 먼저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미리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런데 고작 지금 차트가 횡보한다라고 해서, 가격이 안 오른다고 해서 그 소중한 물량을 던지시겠습니까? 세력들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 규제의 빗장이 완전히 풀리고 기관 자금이 쓰나미처럼 밀려올 그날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지루함과 공포는 개미들을 털어내고 싼 값의 물량을 독차지하려는 세력들의 마지막 속임수일 뿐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백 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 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트 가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그레이트 리셋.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레이트 리셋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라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브이아이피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기회는 정말 없을까요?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의 흐름 속에서 기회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부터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해답 하나를 찾으려고 지난 육 개월을 어떻게 보냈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는 해외 벤처 캐피탈 브이씨 보고서들, 월가 내부자들만 돌려본다는 비공개 문건들, 그 정보를 얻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밤에는 잠도 안 자고 on-chain 데이터 들여다보면서 소위 고래라 불리는 큰손 투자자들의 on-chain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그렇게 미친 듯이 파고든 끝에 찾아낸 결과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냥 흔한 정보 영상이 아니에요. 제 육 개월간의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결정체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은 남들은 절대 모르는 세상의 이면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 틀면 무슨 이야기 제일 많이 나오나요? 지겹도록 나오는 단어 있죠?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챗지피티다, 오픈에이아이다, 주식시장 주도하는 엔비디아까지. 하루가 멀다 하고 에이아이 뉴스가 쏟아지는데 혹시 뉴스 보면서 그냥 넘기셨나요? 아니요, 여러분. 이 광풍은 단순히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비로소 이해하게 됩니다. 왜 미국이 저렇게 에이아이에 목숨을 거는지, 왜 엔비디아를 국가 안보 자산처럼 특별 관리하는지 제가 육 개월 동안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결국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건요, 단순한 기술 전쟁이 아닙니다. 이건 달러 패권 전쟁입니다. 지금부터가 돈을 벌기 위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자가 다음 세상의 돈줄을 쥐고 흔든다, 이겁니다. 왜일까요? 숫자를 한번 보시죠. 미국 국가 부채가 지금 삼십오조 달러, 우리 돈으로 사경 팔천조입니다. 이 빚에 대한 이자만 하루에 삼조 육천억 원이 허공으로 사라집니다. 미국 달러 시스템은 이미 한계치, 아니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막다른 골목, 외통수에 걸린 겁니다. 중국은 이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들고 있어요. 미국의 약점을 파고들어 브릭스 국가들을 결집시키며 금 기반 결제망 만들고 있죠. 위안화 쓰자고 장려하고 있죠. 달러 없이 무역하는 시스템을 착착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진짜 악몽 그 자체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결단을 내린 겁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판을 갈아엎자. 기존의 빚으로 쌓아 올린 부채 기반 시스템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자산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하기로 한 겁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새로운 금융 시스템은 사람이 운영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운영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수조 달러가 오가는 거래를 일 초 만에 처리하고 사기꾼 걸러내고 복잡한 국제 규제 다 지키게 만들고, 자, 이걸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은행원 백만 명을 데려다 놔도 불가능합니다. 실수하고 느리고 뒷돈 챙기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필요한 겁니다. 인간을 뛰어넘는 초지능이 없으면 이 새로운 시스템 자체가 안 돌아가요. 미국이 왜 엔비디아를 그렇게 싸고 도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중국한테 에이아이 칩 절대 안 주는 이유 아시겠죠? 단순히 게임용 그래픽카드 안 파는 게 아니라 너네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 만들지 마 하고 싹을 자르는 겁니다. 엔비디아 칩은 단순 부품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두뇌이자 국가 안보 자산입니다. 이건 기술 전쟁이 아니라 처절한 금융 생존 전쟁인 거예요. 자, 그럼 이 새로운 시스템이 도대체 뭐냐? 딱 두 글자만 기억하세요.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입니다. 부동산, 채권, 금, 원자재, 세상에 존재하는 가치 있는 모든 걸 블록체인 위로 올려서 코인처럼 쪼개 파는 세상이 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예측대로 이천삼십 년 이 시장이 이천삼천조 원 규모가 된답니다. 비트코인 시총의 수십 배가 넘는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 하나, 이 이경 원어치 자산들이 이십사 시간 쉴 새 없이 거래되는데 이 복잡한 걸 누가 관리할까요? 사람은 못한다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알더블유에이라는 거대한 몸체에 에이아이라는 천재적인 뇌가 탑재되어야 비로소 이 시스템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이 돌아가는 도로망, 고속도로 역할을 하는 게 누구냐? 그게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이 그동안 왜 그렇게 가격이 눌려 있었는지 아세요? 소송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시죠? 물론 그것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시스템이 완성되기 전이었기 때문입니다. 도로도 안 깔렸는데 차가 달릴 순 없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미국이 에이아이 전쟁에서 승기를 잡았고 중국을 제재로 묶어놨고 엔비디아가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스템 스위치를 켤 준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드디어 잠금 해제 구간에 진입한 겁니다. 자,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잠시만 더 집중해 주세요. 진짜 돈 버는 정보는 지금부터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새 금융 시스템이 시작되면은 지금 있는 코인들 다 같이 오를까요? 대부분은 사라질 것입니다. 새 시스템에서 실제로 기능하는 코인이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금융 인프라에 직접 꽂혀서 돌아가는 코인. 제가 찾은 이 코인은 에이아이와 알더블유에이를 연결하는 유일무이한 핵심 프로토콜입니다. 월가 테스트 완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호환, 리플 생태계 연결이라는 삼 대 증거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상장 전입니다. 세력들이랑 똑같은 평당하에서 진입할 수 있는 진짜 바닥 중에 바닥 구간이라는 거예요. 십 배, 오백 배, 천 배, 폭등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게 꿈 같은 소리일까요? 비트코인 초창기에도 다 비웃었습니다. 리플 십 원 할 때도 다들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자, 타임라인도 아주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미국이 중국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며 추가 제재 발표하고 에이아이 금융 시스템 공식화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반 전 세계 결제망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전환을 완료합니다. 에이아이 결제 시스템이 실제로 돌아가기 시작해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달러의 위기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자금들이 미친 듯이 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쏟아져 들어올 겁니다. 이 세 가지 이벤트가 터지는 순간 준비된 에이아이 금융 인프라 코인들은 폭발적으로 재평가받을 겁니다. 남들은 뉴스 보고 와, 대박 났네 하고 부러워할 때 우리는 웃으면서 수익 실현하면 되는 겁니다. 미국과 중국의 목숨 건 패권 전쟁, 그 전쟁의 승자가 다음 세기의 돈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그 승자가 선택한 단 하나의 코인. 이러한 초기 단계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검토하시기를 권합니다. 여기서 코인 이름을 딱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시잖아요. 여기서 공개해버리면은 시총 작은 코인이라 가격 왜곡되고, 최근 제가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미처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구체적인 타임라인, 이 코인의 정확한 이름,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로 된 비공개 분석 자료 클릭하신 후에 받으실 방법을 선택하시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프로젝트 정체, 코인 이름, 구체적인 매수 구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별 목표 매도 가격까지 포함된 완벽한 투자 전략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통해 정말로 큰 수익을 얻게 되신다면 그 수익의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작은 나눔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되듯이 우리가 얻은 경제적 자유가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돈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지금 세상은 에이아이 패권 전쟁 중입니다. 달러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전쟁터예요. 남들처럼 멍하니 구경만 하실 건가요? 아니면 이 전쟁의 흐름을 타고 인생을 바꾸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꼭 현명한 선택을 해서 저랑 같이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 계좌를 살찌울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